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어, 이제 네, 강의를 시작하는데요. 오늘은 음, 글로벌화와 국제화의 개념, 그 다음에 글로벌화를 촉진시키는 요인을 가지고서 이번 시간은 어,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게 전체적인, 그죠? 경영 환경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최근에 에, 많이 쓰고 있는 말이 여러분 글로벌화라는 말을 많이 듣고 계실 거예요. 뭐 글로벌 시대에 글로벌 기업, 그죠? 글로벌 인재, 그죠? 어, 기업뿐만 아니라 어, 사회 각 처에서 각 뭐 기관이 됐든 조직, 개인에게 이르기까지 글로벌화라는 말이 너무도 많이 쓰이고 있는데 이 글로벌화의 뜻이 뭔지 한번 우리가 알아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어, Globalization. 이거는 결국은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특정 조직의 조직이나 인원들, 거기에 속한 조직원들이, 구성원들이 자기가 활동하는 반경을 넓혀가는 과정으로 이해할 수가 있는데, 활동하는 반경을 넓혀간다는 것은 자기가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바운더리를 더 넓혀가는 거죠. 그렇죠? 근데 이런 글로벌화의 현상은 지금 뭐 현대에 있어서 갑자기 나타난 그런 용어와 현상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인류가 태동해서 지금까지 쭉 있어왔던 현상이에요. 바운더리를 넓혀가고자 했던 그런 현상들은. 근데 그 당시에는 글로벌화라는 말이 없었던 것 뿐이죠. 어, 그렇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인류가 처음 태동했을 때, 그죠? 어, 선사시대 어땠을까요, 여러분? 그쪽은 사람들의 에, 그룹이라는 게 씨족사회였죠. 씨족사회. 서로 같은 혈연 공동체를 맺고 씨족사회를 부락을 이루면서 살아가고 있었을 거예요. 근데 그게 이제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그러한 씨족사회 한 부족, 부족, 부족들이 서로 이렇게 어떤 이해관계라든지 자기의 어떤 영역을 넓혀가는 과정, 영향력을 더 행사하고 싶어하는 그런 어떤 그, 어, 성격들이 작용을 해서 어, 전쟁을 하거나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그 결과로서 어, 승리하는 부족이 있고 패배하는 부족 이렇게 나누게 되죠. 그러면 승리한 부족이 패배한 부족을 복속시키게 되죠. 그러면은 그 부족의 범주가 어떻게 돼요? 더 넓어지는 거죠. 규모도 커지고 영향력을 행사하는 범주도 커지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 현상들이 반복되면서 고대 국가가 탄생하게 돼요, 여러분. 그럼 그 고대 국가들은 또 어때요, 여러분? 우리가 어, 티비에서 나오는 대하 드라마나 이런 티비 프로그램 역사물들로 보면 고대 국가를 배경으로 하는 그런 음, 드라마가 많이 나오죠. 거기 보면 항상 등장하는 게 국가와 국가 간의 갈등과 마찰, 너네의 힘이 좀 세냐, 우리가 세냐, 우리가 아 뭐 어, 너네들을 복속시키고자 전쟁을 일으키거나 그런 장면이 대부분이에요. 그러니까 고대 국가들도 국가를 형성하고 나서도 좀 더 자기의 영토를 확장하고 영향력을 미치는 범주를 확대하려고 노력을 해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이 현대에 지금 존재하고 있는 글로벌화의 개념과 일맥상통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글로벌화의 현상은 지금 갑자기 나타난 현상, 현대 현상이 아니라 인류가 태동해서 현재 이르기까지 지속적으로 반복되어 왔던 현상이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 그러한 글로벌화의 현상, 글로벌화가 가능했던, 영역의 확장이 가능했던 그 이면에는 어떤 것들이 요인으로 작동했을까를 살펴보면 대부분이 여러분 기술 혁신에 근거해요. 기술 혁신. 테크니컬 이노베이션. 그렇죠? 현재 어때요, 여러분? 어, 기술 기반으로 기업이 좋은 제품을 만들면 그걸 바탕으로 경쟁력을 갖고 해외 시장으로 진출하기도 하고, 또는 기술이 많이 집약되어진 제품을 만들게 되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필연적으로 전 세계 시장으로 확대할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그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서 천문학적인 비용이 투여, 어, 투자가 되었고 그 기술에 기반한 원천 기술을 삼아서 시제품을 만들고 상용화된 제품을 만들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작은 자국의 시장을 전제로 해서 경영 활동을 해서는 수지타산이 맞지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전 세계 시장을 우리 기업의 제품과 우리 기업의 수요와 시장, 고객으로 보고 경영 활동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글로벌 시대를 맞이할 수밖에 없게 되는 거예요. 그럼 과거에는 어땠을까? 과거에도 비슷한 거예요, 사실은 여러분. 음. 아까 뭐 선사시대부터 해서 뭐 그죠? 어, 석기시대, 뭐 청동기 시대, 철기시대 이렇게 거쳐왔겠죠. 그 과정에서 뭐 부족 국가도 형성되고 고대 국가도 형성되고 했는데 그 과정에서 한 부족이 한 부족을 복속시키거나 또 다른 고대 국가가 또 다른 구- 고대 국가와 전쟁을 해서 그 국가를 어, 복속시키거나 이랬을 때의 원인은 뭐가 작용했을까요? 과거에는 누가 더 좋은 무기를 갖고 있느냐가 중요했겠죠. 그렇죠? 석기 시대에는 당연히 돌로 된 창이나 돌, 칼 이런 거로 싸웠을 것이고 청동기 시대에는 청동으로 만들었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석기 시대에서 청동으로 넘어갈 때 청동기 제조 기술을 갖고 있던 그 부족 국가가 석기를 다루고 있던 국가를 복속시키고 전쟁에서 이길 수가 있었겠죠. 그 당시로 치면 어, 무기로서 청동 재질을 사용하고 그거로 제품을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었던 테크니컬, 그 나름대로의 기술 혁신력을 가지고 있었던 그 국가가, 그쵸, 확장할 수 있는, 글로벌화할 수 있는 그런 역량을 갖게 되고 그렇게 되었던 거죠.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됐을까요, 여러분? 이번에는 청동 기술보다는 청동 기술을 압도할 수 있는 더 강한 철을, 예, 철을 이용해서 뭐 강철검을 만든다든지 철을 이용해서 무기를 만들 수 있는, 그 당시로 치면 또, 또 역시 기술 혁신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 그런 나라에서 청동기 국가를 복속시켰겠죠. 그리고 자기의 활동 반경을 넓히고 영향력의 범주를 넓혔던 거죠. 그것도 현대적인 의미에서 일맥상통하는 거예요. 그 당시로 치면 기술 혁신인 것이죠. 그렇죠? 음. 뭐 십팔 세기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십팔 세기에 증기기관이 발명되죠. 그렇죠? 제임스 와트가. 그 증기기관이 발명되니까 어떻게 해요? 그것도 기술 혁신이죠, 하나의. 근데 제임스 와트의 증기기관은 그냥 단순한 기술 혁신이 아니라 그 기술의 혁신으로 인해서, 발명으로 인해서 그때 당시에 전체 산업에 영향을 다 미쳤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증기기관의 발명, 탄생을 시점으로 전후가 산업의 패러다임이 완전히 바뀌었기 때문에 산업혁명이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는 지금 사 차 산업혁명을 바라보고 있는 것이죠. 삼 차 산업혁명은 뭐였어요? 인터넷의 발견이었죠. 인터넷의 출현. 그렇죠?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여러분? 기계화에 의해서 생산이, 어, 다 대량 생산 체제로 전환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는 기업들이 어떻게 해요? 높아진 생산성을 해소해야 되니까, 어, 작은 영국 시장에 머물러 있지 않고, 그죠? 어, 바다를 건너서 프랑스나 독일 이렇게 서유럽 쪽으로 이제 진출을 하려는 의지를 갖고 진출하게 되죠. 이게 글로벌화예요. 그렇죠? 기업이 글로벌화하는 거예요. 더 어떻게 해요? 거기서 유럽에 머물지 않고 상선을 타고, 어, 아시아 쪽으로도 이동해서 문호를 개방하라 이렇게 요구도 하고 그렇게 된 것이죠. 그렇죠? 그게 글로벌화라고 볼 수 있죠. 바운더리를 넓힌 거예요. 그게 글로벌화의 개념이고, 그리고 현대에 와서 여러분, 음, 선진국형 경제로 갈수록 어떨까요, 여러분? 우리가 산업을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하면은, 어, 우리가 제품 생산에 필요한 생산 요소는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 생산 요소로서 뭐 있죠? 첫 번째, 자본. 그죠? 자본이 있어야 돼요. K. 그죠? 그 다음에 또 생산을 위해서 필요한 거 뭐 있어요? 생산 요소가 노동. 그죠? 요 두 가지가 기본적인 생산 요소죠. 그러니까 재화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요 두 가지가 투입되어야지만이 기업이 생산하는 가치인 제품과 서비스가 돼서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어떤 특정 제품이 생산되었을 때 그 제품의 에, 가치를 구성하고 있는, 그러니까 원가를 구성하고 있는 항목을 보니까, 그렇죠? 자본이 많이 투입된 게 있고 노동력이 많이 투입된 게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동이 많이 투입된 제품은 뭐예요, 여러분? 노동 집약적 재화, 노동 집약적 산업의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고, 자본이 많이 투입된 제품은 자본 집약적, 어, 제품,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이죠.
자본이 많이 집약되어 있는 건 대부분 기술도 많이 집약이 돼 있어요. 자본이 기술 개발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자본 및 기술 집약적인 산업, 네, 노동 집약적인 산업 이렇게 산업을 구분할 수가 있는데 선진국형 경제로 갈수록 이런 자본 및 기술 집약적인 산업이 발달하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자본 및 기술 집약적인 산업은 돈이 많이 들어가니까 작은 자기 이 국내 시장만을 전제로 해서 제품 개발, 생산, 마케팅 이런 일련의 경영 활동을 할 수가 없겠죠. 전 세계 시장을 모두 내 제품과 기업의 시장과 고객으로 보고 그렇게 전제하고 경영 활동을 해야지만이, 그죠? 수지타산이 맞겠죠. 그럼 글로벌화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필연적으로. 그런데 우리나라의 근대화 과정을 보면 어떨까요, 여러분? 천구백육십 년대에 경제개발 계획을 정부에서 주도하여 수립해서 어, 추진하게 시작했죠. 그리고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를 거쳐서 현재에 이르고 있는데 과거 육십 년대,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초까지 어땠을까요, 여러분? 처음에는 우리가 한국전쟁이 끝난 다음에, 그쵸, 볼모, 산업의 볼모지와 같은 그런 환경에서 경제를 개발하려고 하니까 어떻겠어요? 굉장히 난감했겠죠. 그러면 경제가 발전하려면 산업이 태동을 해야 되는데 산업이 태동하려면 뭔가가 생산해야 돼서 생산 요소들이 풍부해야 될 터인데 우리는 그때 어땠을까요? 기술력이 있었을까요? 전혀 없었죠. 국민들의 교육 수준 어때요? 굉장히 저열했죠. 그 다음에 나라에 돈이 많았나요? 그렇지도 못했죠. 그러니까 오로지 가진 건 뭐예요, 여러분? 노동력. 노동력이 풍부했어요, 노동력. 값싼 노동력이, 값싸고 성실한 양질의 노동력이, 노동력이 풍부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산업화 초기에 어, 가지고 있는 노동력을 활용할 수 있는 산업에 특화되어서 산업을 발전시킬 수밖에 없었겠죠. 그래서 다분히 노동 집약적인 산업이 발전하게 됩니다. 그렇죠? 지금도 후진국이나 개발도상국의 형태를 보면 우리와 비슷한 형태를 같이 밟아와요. 그렇죠? 노동 집약적인 산업에서 이렇게 경제를 재건하고 산업을 발전시키죠. 그러니까 우리가 노동 집약적인 산업에서 이제 뭐 섬유공업이나 봉제산업 이렇게 어, 제품의 생산 활동에 노동자의 임금이 많이 들어가는 그런 쪽에서 특화가 돼서 어, 경제 성장을 견인을 하기 시작하죠. 그리고 어, 이게 어느 정도 지나니까 어떻게 돼요? 반복적인 생산을 하고 또 그 과정에서 어, 노하우도 생기고 숙달하고 관리 개선을 통해서 생산성이 점점 점점 더 높아지고 품질도 점점 점점 더 높아지는 그런 현상을 가져오게 되죠. 그러면서 일정 수준이 지나니까 생산성이 더욱 높아져서 이제는 한국이라는 우리 자국 시장 내에서 필요로 하는 수요를 모두 충당하고도 충분히 남을 만큼의 생산성을 보유하게 됩니다. 이 노동집약적인 산업에서.
그러니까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높아진 생산성을, 그렇죠? 그 수요가 있는 다른 수요를 찾아서 어딘가에 가야 되는 거죠. 다시 말해서 영역을 좀 넓히고자 하는 필요성을 느끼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수출을 어, 장려하게 되죠. 수출을 장려하게 되고 수출 드라이브 정책을 어, 시행을 하게 되는데 음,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까요? 우리 기업들이 노동 집약적인 산업 영역에서 열심히 성실하게 에, 어, 굉장히 부지런하게 에, 생산 활동을 해서 생산성은 많이 높아지고 품질도 높아졌는데 막상 새로운 수요를 찾아 새로운 시장으로 진출하려고 보니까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경험이 없으니까. 만들기는 이제 열심히 <laughs> 잘 만들었는데 새로운 시장으로 좀 가려고 하는데 그쪽에 지식도 없고 전문성도 없는 거예요. 해외 시장 조사 능력도 없고. 그러니까 수출을 해야 되는데 방법이 없는 거죠. 그래서 정부에서 어떻게 해요? 아, 그러면 우리 노동집약적인 산업의 우리 기업들은 지금처럼 열심히 제조하는 데 치중하게 하고 여기서 열심히 잘 만든 이 제품을 우리가 어, 전문적으로 해외 시장 진출에 에, 전문적으로 특화된 그런 기업을 만들어서 우리의 제조업을 어, 지원하자. 이렇게 되죠. 그러면서 생겨난 것이 여러분 종합무역상사입니다. 삼성물산, 뭐 대우인터내셔널, 현대종합상사, 엘지종합상사 이런 상사 기업들이 바로 그때 생겨난 거예요. 그러니까 상사들의 존재의 이유는 뭐예요? 비즈니스는 뭐예요? 그죠? 시장조사와 무역 대리, 그죠? 그런, 그런 것들이죠. 그래서 그 당시에는 제조업체가 물건을 만들고 상사한테 넘겨주면 상사가 그 제품에 대한 수요와 어, 이런 있는 나라를 잘 조사해서 거기에 적당한 가격으로 이렇게 판매하는 중간 브로커 역할을 해왔던 겁니다. 그죠? 그래서 어, 지금 음, 그 얘기를 했는데 일단은 어, 그러한 관점에서 이렇게 영역을 넓히게 되면 여러분 지금 우리가 얘기하고 있는 글로벌화는 좀 글로벌화라는 그런 현상과는 좀 다른 차원의 얘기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아까 같은 경우는 뭐예요? 처음부터 전 세계 시장과 전 세계 시장과 거기에 고객들을 어, 우리 기업과 제품의 어, 시장과 고객으로 전제하고 기업 경영 활동, 즉 제품 개발, 생산, 마케팅 이런 걸 하는 것을 글로벌화라고 했잖아요. 근데 지금처럼 국내 시장에서 기업이 태동해서 국내 시장에서 우선 음, 창립을 해서 운영되고 높- 생산성이 높아지고 그 높아진 생산성을 좀 더 어, 다른 시장 수요, 다른 시장과 수요를 찾아서 떠나려고 하는 개념. 국내 시장에서 먼저 성장하고 시간적으로 순차적으로 타 외국 시장으로 가려고 하는 그런 순차적인 개념의 영역 확장은 여러분 글로벌화라는 표현이 아니라 국제화라고 합니다. 국제화. 그런 의미에서 차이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어, 지금 빚어지고 있는 그런 글로벌화 현상을 촉진시키는 이유들이 존재하는데 그 이유들이 크게 여러 가지가 있겠죠. 글로벌화 현상이 왜 최근에 이제까지 인류가 태동해서 지금까지 계속돼 왔는데 최근에는 더 글로벌화 현상이 가속화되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어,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보통 크게 네 가지를 꼽습니다. 하나는 기술의 발달, 기술의 에, 변화. 기술도 발달했고 기술의 변화 속도도 굉장히 빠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기술 개발 자체에 천문학적인 비용이 들어가기 때문에 처음부터 글로벌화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기술이 사장 속도도 빠르죠. 다른 기술을 빨리 대체가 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하나의 기술, 원천 기술이 개발되었을 때 빨리 제품화하고 상용화해서 전 세계 시장에 빨리 런칭하고, 그죠? 걷어들여야 되는 거죠. 그래서 글로벌화가 빨리 진행될 수밖에 없다. 또 그러한 글로벌 기업들끼리 경쟁이 더 치열하게 가속화되고 있기 때문에. 두 번째는 뭘까요, 여러분? 전 세계적으로 수요가 동질화되고 있어요. 수요가. 예전에는 지역별로 니즈가 달랐던 거예요. 특, 특정한 산업 분야에서 생산한 제품도 아시아, 미주, 유럽 여기에 따라서 어, 요구하는 어, 그, 그 타겟 고객층이 요구하는 스타일이 달랐어요. 품질도 달랐고 색상도 달랐고. 그러니까 그쪽 시장 현지화에 맞는 전략이 필요했는데 지금은 수요가 비슷해요. 예를 들어서 한국에서 뭐 어, 젊은 이십, 삼십 대 여성들이 좋아하는 패션 의류라면 미국이나 유럽, 남미, 동남아시아 여성들 똑같이 좋아해요. 그 연령층에 있는 고객들은. 수요가 동질화됐어요. 수요가. 그러니까 예전처럼 뭐 우리의 남미 시장, 뭐 동남아 시장, 미국 시장 이렇게 해서 제품을 개발하고 경영 활동을 하지 않고 그냥 전 세계 시장에 이십, 삼십 대 여성이면 여성 이렇게 타겟 고객층이 선정되면 전 세계 시장을 하나의 우리 시장으로 보고 글로벌화도 해도 되는 글로벌 스탠다드한 제품을 만들어서 전 세계 시장에 진출해도 되는 그런 글로벌 전략을 해도 되는 시대가 열렸다는 거죠. 세 번째는 지금 얘기한 수요의 동질화와 이렇게 연계선상에 있는 내용인데 통신기술하고 여러분 교통기술의 발달이에요. 통신은 인터넷, 교통은 항공기. 그죠? 어때요? 공간적 시, 시공간을 초월할 수 있는 거잖아요. 시공간을 기존의 시공간의 개념을 단축시킬 수 있는 기술들이에요. 인터넷 어때요? 실시간대로 지구 반대편에 있는 사람과 소통할 수 있어요. 그다음에 뭐 플랫폼을 이용하거나 에스엔에스 서비스를 이용하면은 실시간대로 통화 소통도 가능하죠. 항공기 어때요? 항공기, 항공기라는 교통수단을 이용하면 지구 반대편도 논스톱으로 열네 시간이면 다 도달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렇죠. 옛날에 공간적인 그 지리적인 위치, 물리적인 공간에 의해서 이질성이 발생했던 것들이 나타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번째 얘기한 수요의 동질화와도 관련이 깊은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글로벌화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지역색이 나타나지 않아요. 잘.
예전에는 어땠어요? 작은 우리 한국 국토 내에서도 지역색이 있었죠. 이 지역 틀리고 저 지역 틀리고 니즈가 틀리고 사회 문화적 배경이 틀리고. 지금 그걸 반증하는 게 뭐예요, 여러분? 아직도 사투리가 남아 있다는 거죠. 경상도, 전라도, 강원도, 충청도. 그리고 충청도 사람이 이래, 전라도 사람이 이래, 경상도 사람이 이래. 그런 것들은 뭐였냐면 작은 국토인 우리나라에도 물리적 공간상으로 그렇게 지역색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지금은 전 세계, 더 훨씬 큰 전 세계도 그런 게 없어져 가고 있어요. 교통기술하고 통신기술이 발달해서. 그렇죠? 수요가 동질화되고 있는 것이죠. 당연히 글로벌화할 수 있는, 글로벌화를 요구하는 그런, 어, 그런 환경이라는 거죠. 마지막은 뭐예요, 여러분? 무역 장벽이 지속적으로 낮아졌어요. 무역 장벽은 뭘까요? 관세. 그렇죠? 대표적인 게 관세. 다른 나라의 제품이 들어갈 때 배리어가 생기는 거죠. 장벽이. 그게 대표적인 게 관세고, 관세 이외의 장벽을 비관세 장벽이라고 해요. 그 관세가 이 차 세계대전 이후부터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낮아져 왔어요. 에프티에이 뭐예요? Free Trade Agreement. 자유무역을 지향하는 거죠. 그게 모두 관세를 더 낮추고자 하는 그런 현상들이에요. 그래서 어, 이런 것들이 이제 주요 이유가 돼서 글로벌화가 촉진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고, 다음 시간에는 요 촉진 이유를 다시 한번 리뷰하면서 어, 마지막 무역 장벽의 축소, 요게 이제 우리가 경영학적으로 좀 음, 우리가 짚어볼 필요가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요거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볼 수 있는 시간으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래, 오늘 수고 많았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